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철골 구조에서 이제 빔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빔인데요. 화면에 보신 것처럼 H빔이 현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수직으로 되어 있는 빔이 있고 옆으로 되어 있는 빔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두 가지 빔인데 이제 오늘 이해할 건 뭐냐면 빔의 이제 위치가 각도가 살짝 바뀌었을 때 어떻게 설정하는가, 이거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빔은 여기 수직으로 둔 빔은 이제 아마 밑에서 위로 설치했을 거고요. 수평으로 된 빔은 이쪽이나 혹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거나 뭐 그렇게 설치를 했겠죠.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이제 여기 이쪽 그 수직으로 되어 있는 기둥 형태를 하고 있는 빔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빔 자체를 이제 회전을 하려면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능 눌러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돌릴 수가 있죠. 근데 요거는 뭐 너무 간단한 거니까 이걸 설명하진 않고요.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쭉 가다가 혹시라도 이게 이 빔이 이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자, 예를 들어서 기둥의 어떤 그러니까 지붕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여기 이 양쪽을 지탱하는 H빔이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 이제 잘려야 돼요. 이렇게 잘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없어져야 되거든요. 여기 이 부분이 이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화면에서 바로 조절하는 기능은 없고요. 여기 빔 속성을 눌러 보시면은 기둥에 맨 밑에 보시면은 끝점 교환이라고 해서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뭐 시작, 뭐 위, 다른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시작과 시작이 있고 뭐 위라는 게 다른 거라는 게 있는데 이게 시작이 이 부분을 말하는 거고요. 끝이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위로 올라갔겠죠. 밑에 거는 놔두고 끝부분만 바꾸면 될 것 같은데 끝 있죠. 지면에 지금 현재 개념이 지면에 수평으로 되어 있죠. 이거를 별도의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75인데 만약에 60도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이죠. 이렇게 각도가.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이제 전체 그 지붕 각도의 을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작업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30도다. 어떻게 돼 있나? 이렇게 요 각도가 30도예요. 여기에 각도가. 예, 이렇게 각도가 여기서부터의 각도가 아니고 여기서부터의 각도죠. 예, 휘어진 각도. 만약에 많이 휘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게 많이 휘었을 때는 이게 좀 한 80도, 한 75도까지. 예, 기본값이 75인데 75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근데 이 부분은 여기서 시작됐는지 여기서 시작됐는지 잘 모르죠.
여기서도 조금 애매모호한데 이 부분은 이제 2D 쪽 클릭해 보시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클릭만 하시면은 자동으로 보여지거든요. 파란색으로 여기에 화살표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릴 때 작업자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 되겠죠. 이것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려면은 BIM 들어가셔가지고 기울기 각을 제가 이거를 한 45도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물론 여기에 이제 위치값도 여기서 이제 요거 있죠. 상대적 높이 요 값을 바꿈에 따라 가지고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2600이다. 그럼 이게 살짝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요. 너무 많이 올라갔나? 예. 뭐 하여튼 자, 이거 너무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좀 내리겠습니다. 한 2400 정도 보이시고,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 요거입니다. 요거 연결이 지금 현재 방식이 여기 중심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앵커 값이 프로파일이 지금 여기 앵커가 중간으로 되어 있거든요. 중간 기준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지면에 수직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게 시작 부분이니까 시작 부분 여기 있잖아요. 수직인데 지면에 수직 요걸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아, 근데 지금 현재 이게 시작이고 끝이잖아요. 이제 시작 부분. 아, 맞네. 제가 시작을 했네. 그런데 여기 끝 부분은 시작과 동일로 돼 있잖아요. 이거는 그대로 가시려면은 수직 끝 이렇게 놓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정상적으로요. 예, 요것도 이제 이쪽 연결 부분에 따라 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까지 이제 H빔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마무리 부분이죠. 예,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요거 좀 모르시면은 조금 뭐랄까 이 부분을 잘, 예, 맨 끝에 있는 이 부분을 모르시면은 이상하게 하게 돼 있습니다. 용접을 해야 되는데 용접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이제 그렇게 나올 수 있겠죠. 어쨌거나 이제 아치라인 자체에 이런 그 철골조를 구성할 수 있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구속장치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기둥 보시면은 이거 말고 혹시 뭐 다른 뭔가가 뭐 볼트 너트라든지 그런 걸 넣으려면은 추가로 이걸 하시면 돼요. 이걸 가지고 추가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은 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요. 예. 근데 그런 기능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